여러분, 미사 가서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과반수로 당선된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니라는 신부님의 말씀을 들으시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민간인 2명이 살해된, 포격으로 살해된 연평도 포격을 북한의 입장에서 보면은 당연하다는 듯이 그렇게 발언하는 신부님의 발언이 있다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예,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문제가 되고 있는 문제의 동영상 보시죠.
저는 전주교구 원로사제 박창신 신부입니다. 갑자기 준비하느라고 아마 미처 다 이야기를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하고 우리는 적으로 해서는 안 돼요. 남북 교류해야 합니다. 개성공단 잘 되고 금강산도 가고 철도도 이렇게 해서 러시아도 가고 유럽까지 우리 물품을 실어 날르고, 이것이 김대중 대통령의 그 머리였잖아요. 그래서 그 김정일 위원장 만났잖아요. 국방위원장 만났잖아요. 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 벌어집니까? 천안함 사건 났죠. 더군다나 이지스함에 뭐 1000개 이상 눈을 가지고 있다는데 세 대가 있는데 엄청난 그 눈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있는데 북한 함정이 와서 그 어리를 쏘고 갔다? 이해나 갑니까? 이해 갑니까?
절대 안 갑니다.
그러면 북한은 아주 굉장한 기술이 있네. 세계를 정복할 수 있네. 세계를 정복할 수 있네. 이명박 대통령이 나도 배를 만들어 봤으니까 아는데 배가 놓아두면 끊어진다 그랬거든요, 그때. 그랬습니다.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이것이 북한으로 했다고 만드는 거예요. 왜냐? 북한을 적으로 만들어야 종북 문제로 백성을 칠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NLL 아시죠? NLL이 뭐예요? 뭡니까, 여러분? 국방한계선이에요? 뭐, 그거는 NLL은 유엔군 사령관이요. 우리 쪽에서 북한으로 가지 못하게 잠시 그어놓은 거예요. 북한하고는 아무 상관없고 휴전협정에도 없는 거예요. 정말요. 군사분계선도 아니에요. 군사분계선도 아니에요. 군사분계선 해상에는 없어요. 북한하고도 아무 상관없지만 북한에서는 이 NLL 이거를 바로 뭐냐면 이건 우리 해상이다. 공해상으로 보면 NLL이 우리 해상인데 왜 너희들이 와서 훈련하냐. 여러분 하나 예를 듭니다. 독도는 어디 땅이에요? 우리 땅이죠? 일본이 자기 땅이라고 와가지고 독도에서 훈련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돼요? 왜 대답 없어요? 쏴버려야지. 안 쏘면 대통령 그 문제 있어요. 예. 그러면 NLL 문제 있는 땅에서 한미 군사운동을 계속하면은 북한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예? 쏴야지. 그것이 연평도 포격 사건이에요. 연평도 포격 사건이에요. 이명박 대통령 책임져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이 아닙니다. 정말로 책임져야 합니다.
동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보셨죠?
네, 봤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지금 같이 봤는데요. 예, 영상.
예. 크게 이제 두 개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 민간인 두 분이 살해되신, 사실 뭐 그 전쟁 상황에서도 민간인 포격은 안 되는 것이 제네바 협정의 원칙인데 그 제네바 정신을 위배하고 민간인이 살고 있는 연평도에 일방적으로 포격을 가해서 두 분이 살해된 그런 연평도 포격에 대해서 북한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당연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네네.
또 NLL이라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뭐 경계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글쎄요, 뭐 일단 지금 그 박창신 신부님께서 시국미사에서 발언했던 부분들이 이제 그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크게 이제 말씀드리면 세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그 맨 처음 이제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천안함 사건을 바라보는 이제 어떤 시각.
네, 천안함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NLL의 이제 연평도 포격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한 또 이슈가 되고 있고, 세 번째는 이제 현 정권의 대통령 퇴진 운동을 진행하겠다, 대통령이 아니다라고 발언했던 부분들이 이제 세 가지 부분인데요.
시각. 예. 대통령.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이 박창신 신부님의 그 발언은 뭐 시국미사에서 뭐 이건 뒤에 가서 얘기는 하겠지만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생각을 하는 부분들은 좀 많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들은 여러분 뭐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천안함 같은 경우는 이걸 뭐 보시겠지만 이건 뭐 북한의 소행이라는 부분들은 이제 공식적인 발표도 났고 논란의 여지가 없는 객관적인 사실인데 이것도 이제 뭐 천안함 문제는 북한이 행동한 것이 아니고 또 뭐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고, 게다가 이거는 종북 문제로 끌고 가기 위한 어떤 하나의 음모론적인 해석을 갖고 계시는 부분들은 충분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문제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객관적인 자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아직까지. 네.
또 하나 이제 NLL 문제에 대한 연평도 포격 부분이 이 부분은 이제 굉장히 신부님으로서 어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는 뭐 이게 잘못했다를 떠나서 생각 자체가 굉장히 호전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도에서 뭐 일본이 한번 쏴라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어떻게 신부님 입장에서 전쟁을 하자라는 얘기에 발언을 하신다라는 부분들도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고요. 문제는 이제 뭐 연평도 포격이 NLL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우리나라 땅이잖아요. 우리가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NLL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뭐 NLL은 뭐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NLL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장병들이 목숨을 산화한 곳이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NLL이 문제가 되고 있는 땅이라는, 예,
근데 여기를 이제 NLL을 이 문제가 땅이다라는 해석을 하고 이거는 북한 애들이 자기네 땅에 와가지고 그 한미 군사 하면은 거긴 당연히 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는 부분들은 그 NLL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도 굉장히 좀 편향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고요.
북한의 인식과 동일한 부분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대다수 국민들의 시각하고는 좀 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NLL은 우리 영토이고 영토 주권에 관한 부분이고 그 영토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병사들이 산화를 한 곳인데 그곳을 이제 문제 있는 땅이니까 북한이 와서 공격하면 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그러니까 그곳에서 하면 북한 입장에서는 뭐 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은 좀 북한의 인식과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예.
아니 그리고 나는 정말 웃긴 게 아니 독도에서 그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훈련하면은 독도 같이 본 거예요.
독도와 NLL 같이 놓고 본다는 것은 독도는 엄연히 우리 땅이고 NLL도 엄연히 우리 땅인데,
예, 그거는 정말 그렇죠. 독도는 우리 땅이니까 일본 애들이 와면 쏴서 전쟁하자.
예.
그건 그래야 된다. 그거 안 하면 뭐라 그러시나 여기서 그 쏴버려 안 쏘면 대통령 문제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것과 연결선상에서 같이 NLL 하면 NLL은 북한 땅이 되는 거가 되는 뭐 이런 식으로 영토 주권을 포기하겠다는 발언은 북한의 인식과 일치하고 또 지금 일부 종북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또 종북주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의원들, 뭐 이석기 의원이라든지 그런 의원들하고도 시각이 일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북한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인 거죠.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소에 신부님들이나 목사님들을 굉장히 존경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지도층으로서, 예, 종교인으로서 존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회 분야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는 약간 의문이 드는 게, 저희가 존경하고 어느 정도 위치를 갖고 느끼는 건 그 분야의 전문가시기 때문인데, 지금 이 박창신 신부님 같은 경우 시국미사에서 몇 번을 읽어봐도 자신의 전문 분야가 아닌 것에 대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사회 지도층이시죠. 잘 알지 못하는 내용을 갖다가 확정을 해서 말씀하시는 것 같다.
예. 네, 그러니까 아직 결과가 안 나온 부정선거라든가 뭐 몇 가지 이런 분들이 말씀하실 때 제가 가장 크게 느끼는 문제점은 사실과 자신의 생각을 섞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사실 종교인들은 그 뭐 용서, 화합, 통합 뭐 이런 것을 해야 되는데 분열을 획책하고 그다음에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을 갖다 마치 확인된 사실이냐 이렇게 허위 사실 비슷하게 유포를 하시면 또 강론에서 상당히 이제 위험한 발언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뭐 각계 반응을 좀 살펴볼까요?
네, 네.
뭐,
일단 청와대 측하고 새누리당 측에서는 굉장히 격렬한 그 어떤 반응을 내보이고 있죠.
네. 그죠?
용납할 수 없는 용단한
영토 주권을 수호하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져야 되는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러한 행동은 국군장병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것이고 그다음에 국론을 분열하는 거기 때문에 용납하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내놓으셨는데요. 대통령으로서는 강력한 헌법 수호 의지와 영토 수호 의지를 표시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나 당연하신 말씀이시고요. 새누리당 입장에서도 집권 여당으로서는 당연히 이렇게 국론을 분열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강경한 입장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문제는 민주당 반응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민주당은 일단은 그 문제가 된 발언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진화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또 일종의 좀, 예.
일단 민주당은 현 상황에서 그 정의구현사제단 쪽에서 이제 박창신 신부의 발언은 그 김한길 대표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선을 그었죠. 민주당의 NLL에 대한 입장은 한결같다. 민주정부 10년간 NLL을 한치의 빈틈없이 사수해왔고 앞으로도 사수해 나갈 것이다 라고 강조했고요. 그다음에 연평도 폭격 사건에 대해서는 용납할 수 없는 도발이었다고 명확하게 이제 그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뭐 국가안보에 관한 한 민주당은 충분히 흔들림이 없다는 분명히 말씀드린다라고 박 신부의 주장을 일축을 했고요. 또 하나 뭐 김관영 수석 대변인도 그 라디오 방송에서 그 전주교구 사제들의 발언에 대해서 뭐 연평도 포격 사건에 대한 발언을 한 거는 상당히 부적절하고 대한민국 국민 정서와 상당히 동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 박창신 신부의 의견에는 동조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을 명확하게 했고요. 근데 문제는 이러한 것이 민주당이 과연 본인들의 생각하고 굉장히 그 안의 생각하고 바깥의 생각을 다 공식적으로 이제 그렇게 똑같이 얘기를 한 것인가라는 의구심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 민주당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대선 불공정을 얘기를 하면서 그러나 대선 불복은 아니다. 그러니까 대선 불공정에 대해서 계속 특검 특위 주장을 하면서 대선 불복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이제 김창식 신부가 얘기를 하니까 박창식
김창식 신부가 아닙니다.
박창신 신부요.
신부가 박창신 신부님께서
네.
박창신입니다.
네.
박찬신
적어놓으시죠. 박창신.
<laughs>
적어놨어요. 근데 이제 너무나 이상한 얘기를 하시니까 발음까지
굉장히, 예, 너무 지금 뭐 이렇게 혈압이 오르셔갖고 지금 그러신 것 같은데.
미숙하셔서. 네.
혈압은 안 오릅니다. 왜냐하면 일부 신부님의 일탈된 반응으로 저는 보기 때문에 혈압까지는 오르지는 않는데 그러나 이런 발언에 대해서 또 우리가 얘기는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대선 불공정은 얘기를 하면서 대선 불복은 아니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지금 이제 민간 부분에서 이제 신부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내심 고소원이나 불감청이나 고소원이다 이래가지고 우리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우리는 할 수 없었는데 해줘서 고맙다.
<laughs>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 속내가 선긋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렇죠.
근데 선긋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문제가 촉발이 되고 시국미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촉발이 된 부분들은 사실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한 명확한 특검을 받아라.
선긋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이쪽에서는.
대통령의 어떤 명확한 사과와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사제단 측에서는 또 종교계 측에서는 이거 대통령 퇴진운동까지도 일고 가고 있는 부분인데 민주당은 그 문제가 촉발이 되었던 국가기관의 대선 개입 의혹에 관련된 부분들은 명확한 스탠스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특검을 받아라. 특위를 구성을 해라. 양특을 가지고 가라. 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그 대선 불복의 프레임으로 변질되어 갈까를 민주당은 되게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특기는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선 불복의 프레임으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선언한 거고 또한 이 부분이 그 현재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종북 사회 이념을 가르고 있는 이제 종북에 대한 논란에 매몰될까봐 어쩔 수 없이 민주당으로서는 선을 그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네, 뭐 선을 그을 수밖에 없었겠지만 사실 그 지금 박창신 신부님께서 신부가 소속돼 있는 정의구현사제단, 예, 정의구현사제단이 사실은 지난번에 다뤘던 연석회의, 예,
네.
아, 이게 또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딜레마입니다.
각계 대선 불복종이라든지 기타 등등을 위한 각계각층 연석회의에 또 참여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또 민주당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4분의 1 지분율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또한 이제 그게 또 이렇게 바라보면 민주당이 통진당 지금 뭐 이전에 우리가 위헌정당 소송을 다루었지만 통진당하고 계속적으로 그 선을 그어왔어요.
네.
떨어지고 이제 뭐 예전에 노력을 했죠.
선을 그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리고 예전에 뭐 선거연대를 통해서 왔던 그 원죄들 뭐 이런 사실을 다 끊임없이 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니 별로 노력은 안 해요. 그 말은 하는데 사실 그 선거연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이 명확한 입장은 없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선거연대를 통해서 종북 논란이 일고 있는 이런 이석기 의원의 국회 진출 입성에 대해서 민주당이 진정 어린 사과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본인들은 뭐 노력을 한다고 하지만 노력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민주당은 행동은
말로만 하고.
글쎄요, 저는 뭐
그렇게 하면서 말로만 아닌 척하고 있다는 이미지가 좀 강해요.
말로만 아닌 척 예,
예.
근데 이제 정책적인 어떤 전략으로 보면 민주당은 통진당하고 거리를 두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뭐 전략적으로는 뭐 그렇게 가는데 진정성 있는 노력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전략적으로. 근데 마찬가지로 지금 이번 거 같은 경우도 뭐 그거는 나중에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 거, 뭐 개인의 시각차가 다른 거니까요. 그렇지만 이번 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렇게 그 통진당의 과 그 종북 세력과의 그 어떤 거리와 감을 두어서 정체성을 좀 명확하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연석회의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박창신 신부가 소속되는 정의구현사제단이 또다시 그런 논란 속에서 그 국가 안보라든지 대한민국 정체성에 대한 인식들을 다시 또 종북의 색깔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바라보는 이 부분 프레임에 본인이 또다시 엮여가는 걸 되게 두려워하는 거죠.
지금 박창신 신부나 정의구현사제단 입장에서는 뭐 전체 28분 뭐 이런 강론에서 한 5분 정도 내외의 발언을 가지고 종북 프레임으로 몰고 간다라고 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러나 그 5분 정도의 강론 내용을 보면 기존의 그 종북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그 북한의 주장과 좀 상당히 일치되는 부분이 많아요. NLL이 문제가 있는 곳이라는 시각이라든지 뭐 천안함 폭침에 대한 시각, 또 연평도 포격에 대한 시각, 이런 것은 다 이제 좀 종북 북한에서 주장하는 주장과 일치하고 있는 면이 많은데요. 지금 박창신 신부의 강론 내용에 대해서도 천주교 내부에서도 좀 반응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천주교 내부에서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 예, 뭐 그다음에 애국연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대한민국 연대 엄마부대 봉사단 이런 애국 보훈단체 쪽에서 또 고소 고발도 잇따르고 있죠.
네, 네.
그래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지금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진행될까요?
글쎄요, 국보법과 관련해서 일단 고발이 들어왔으니 검찰이 수사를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가야죠.
하지만 이 부분이 이제 국보법 재판까지 가지는 않으리라고 바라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국보법이라는 부분들이 적용하는데 굉장히 엄격한 그 기준을 가지고 있는 법입니다. 그렇다고 뭐 누가 앉아가지고 우리가 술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이제 술을 마시다가 뭐 이런 박창신 신부가 하는 얘기를 그냥 술김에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국보법으로 달려 들어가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명확한 어떤 목적과 대한민국 존립에 대한 위태한 그런 부분도 명확한 법적인 판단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우리 복면이야 술자리에서 얘기하는 게 뭐 별로 뭐 영향력을 안 가지지만 신부님이 막 몇백 명 모아놓고 얘기하시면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지 않아요?
근데 글쎄 이제 <laughs> 글쎄요.
뭐 기도를 갖다가 <laughs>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창신 신부의 이 발언이 국보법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정의구현사제단의 시국미사가 굉장히 큰 파급력을 가지고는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거기에서 나온 발언 하나 가지고 국가의 존립이 위태할 정도로 대한민국이 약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렇죠.
국가의 보안이라든지 국민들의 어떤 그 국민들의 전체 대부분의 시각들은 굉장히 확고한 안보의식과 확고한 그 국가 정체성을 확립을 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는 걸 확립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 위대한 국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박창신 신부가 본인의 발언으로 그렇게 국가가 이렇게 전복이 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국보법을 그 검찰은 조사를 하겠지만 검찰에서 아마 그 뭐 공소권 없음, 불기소 처분 이 정도로 해서 그냥 사회에 대한 어떤 그 안보의식에 대한 환기 정도의 수준에서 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불기소 처분 정도 나올 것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다고 해서 이걸 공안의 색깔을 끌려간다, 뭐 더 씌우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건 좀 오바라고 생각을 해요.
경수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예, 이번 사건에 대해서 이제 법적인 제재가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방금 첫 번째는 말했던 국가보안법 위한 고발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대한민국 소 천주교인 모임에서 발생하는 그 자체적인 교회법 안에서의 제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교회법 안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사제의 정치 참여를 어느 정도 제한하고 있는 가톨릭 교 천주교이기 때문에 이제 교황청으로 올라가는 그 심사에서는 좀 큰 제재를 받지 않으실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큰 제재라면 어떤 거? 뭐 구체적으로 뭐 파문, 신부 자격 박탈, 파문 뭐 이런 것까지.
아마 여기서는 파문이 되겠죠. 예. 네. 네.
예.
지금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한민국 수교 천주교인 모임에서 그 천주교 내에서도 이런 그 일부 돌출된 신부님들의 그 강론 내용에 대해서는 상당히가 아니라 굉장히 큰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체 자정 노력의 하나로 그 교회법에 따른 이제 고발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1심, 2심은 이제 교회법에 따라서 그 주교회의에서 하고요.
주교회의, 예.
3심은 가면 이제 교황청까지 간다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이제 신부님이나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이제 우리 정교가 분리된 국가에서 이제 세속 정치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긴 한데 그 세속 정치 참여를 이제 어디까지로 볼 것이냐에 대해서 또 의견이 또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지금 뭐 염수정 서울대 교구 같은 경우에는 정치 참여는 기독교인의 의무이긴 하지만 사제의 현실 참여는 불가능하다.
네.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그 바티칸 공의의 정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있어서 우리 그 연석회의에 또 참여하시기도 하고 정의사제 구현단의 또 중요한 일원이신 함세웅 신부는 강력하게 반발했죠.
네.
네.
정의구현사제단이 천주교의 공식기구는 아니죠.
정의구현사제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예.
일단 한국의 로마 가톨릭 교회의 일부 사제들로 구성된 기독교 사회운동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로부터 인준을 받지는 않았기 때문에 공식 조직은 아니고요.
예.
따라서 교회의 입장을 대변하지도 않습니다.
정의구현사제단이 옛날에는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뭐 굵직굵직한 사건들 뭐 여러분들 기억나시는 얘기를 하면 정의구현사제단이 이제 사실 결성된 시기는 이제 1974년입니다.
예, 지금 기억나는 것만 해도
네.
예, 민청학련 사건으로 지학순 주교가 예, 투옥되면서 예.
그 지학순 주교님의 어떤 유신무효 양심선언 하신 걸로 계약을 해서 정확하게 이제 그걸 계기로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발족을 하셔서 진행을 하셨죠. 그래서 유신시대하고 아마 그 제5공화국 시대 때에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셨었는데 김지하 시인의 구명운동, 그다음에 인혁당 사건 진상규명운동 하셨고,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뭐 박종철 열사의 그 고문치사 사건 조작 은폐 폭로, 그걸 해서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았었겠죠.
네. 인혁당 사건, 예. 그렇죠. 박종철 열사. 예.
근데 그다음에 이제 1987년 이후에 그 전까지, 민주화 전까지 그 정말 정의구현사제단은 한국의 양심이었고, 그 유신독재 반민주화, 그 유신독재 반대, 그리고 반민주화 반대, 민주화 운동의 그 핵심 역할을 하셔서 사회의 어떤 양심의 등불 역할을 하셨었는데, 이후에 이제 지금은 먼저 뭐냐면 89년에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지금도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이제 문규현 신부님이 평양축전 참석하셔서 그 뭐 김일성 주석 영원하라 뭐 이렇게 뭐 방명도 남기시고 이런 이후부터 정의구현사제단의 어떤 활동들이 이념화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정치 편향화되기 시작했죠.
그렇죠. 사회 정의 실현의 목적으로 생각하고 그 공동선회라는 그런 활동을 하셨던 활동에서 이제는 이념 정치의 활동으로서 이제 밝혀가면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거죠.
예, 그 다음부터의 일 행보가 굉장히 급격하게 달라지는데요. 2002년에는 김동신 국방부 장관의 차기 전투기 사업 발표에 대한 사제단의 입장 발표가 있었고요. 그리고 2002년에는 한반도 평화실현 불평등한 이제 주한미군 지위협정 소파 개정을 촉구하는 그 성명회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대한항공 858편 칼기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조사, 그리고 네, 김선일 씨의 추모의 파병 철회 촉구 미사 봉헌 등 어느 정도의 특정한 정치적 방향이 선명해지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었어요.
네, 김현희 씨가 가짜다, 이런 얘기. 예.
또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그 정의구현 사제단의 어떤 그 이슈에 대한 그 해결 방식으로 내놓은 것들이 굉장히 과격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계 그 사제단과 어떤 종교계 인사들로서 내세울 수 있는 평화와 평화적인 해결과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그 진상규명이 아니라 그런 것이 아니고 굉장히 과격하고 극단적인 이념적 평향에 침유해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지금의 정의구현 사제단의 입장이 정의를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조장하는 사제단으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안타까워하고 또는 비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비판하는 시각에서는 정의구현 사제단이 아니라 정치구현 사제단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뭐 그렇죠. 정치 구현하고 갈등을 구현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갈등이나 분열 같은 걸 이제 조장하고 있는 측면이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는데, 사실 이제 전에는 아까 우리 복면이 설명을 해주셨지만 민주화가 안 됐던 시대에는 정말 민주화의 등불 같은 역할을 하셨는데, 지금 사실은 민주화가 이미 실현되고 충분하게 언론의 자유가 보장되고 있는 이 시대에도 정의구현 사제단이 지나치게 현실 정치에 많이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정의구현 사제단은 약한 지금 알려져 있기로는 그 활동하고 있는 사제분들, 이제 신부님들이죠.
예.
신부님이 한 700명 정도로 예상을 하고
네.
네.
뭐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톨릭 전체 사제들이 약 5,000명 정도로 되고 있고요. 그걸로 따지면 약간 10%를 약간 넘는 수준입니다.
없는.
그래서 굉장히, 게다가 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천주교의 공식 조직이 아니라는 부분으로 따지면 그 정의구현 사제단의 활동이라든지 가입 면역들은 그렇게 큰 천주교 내부에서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조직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러면 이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박창신 신부의 발언과 같은 그 종교 현실 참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디까지 우리가 종교인이 사제가 목사님이나 신부님 같으신 또는 스님 이런 분들이 어디까지 그 현실 정치에 참여를 해야 될까요?
일단 문제가 되고 있는 가톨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가톨릭 자체 내에서는 그 가톨릭 교리서, 가톨릭 교회, 제가 지금 받았어요. 가톨릭 교회 교리서를 통해서 이제 직접적인 그 정치 참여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헌법하고 다른 거예요. 뭐 여러분들 헷갈리기 시작하실까봐 그러는데, 가톨릭 내부의 이제 규칙, 규제죠.
네, 신부님들은 헌법보다 더 중시할 수도 있죠.
그렇죠. 교회법이고 교리법이니까. 교리서의 사제 직무 생활지침 285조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직자들은 국가 권력의 행사에 참여하는 공직을 맡는 것이 금지된다고 구제를 하고 있고요.
네, 공직 금지, 공직 금지.
참여하지 마라. 예. 공직 금지하고 있죠.
국회의원이나 장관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렇죠. 게다가 또 287조에 덧붙여서 이렇게 나옵니다. 정당이나 노동조합 지도층에서 능동적 역할을 맡지 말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그러니까 정당 가입 금지, 노조 가입 금지, 공직 참여 금지.
그렇죠. 이렇게 지금 그렇죠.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직접 개입이라고 판단해서 사제들은 하지 말아라고 하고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우리나라 헌법에는 여러분 알다시피 종교인들이 그 공직을 참여하지 없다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 제가 알기로는 종교의 자유만 이제 규정을 하고 있죠.
아니, 이제 정교 분리를 선언하고 있죠.
그렇죠. 뭐 그것이 이제 뭐 정치와 한다 하지만 신부님들이 국회의원 하지 마라 이런 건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정치와 종교는, 예, 구별되죠. 아, 그렇죠. 헌법상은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신부님들이 사회적인 어떤 또는 종교인들이 신부님, 뭐 어떤 스님들 그리고 또 목사님들이 본인 어떤 신앙적인 위치에서 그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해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는 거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그 부분들을 장려해서는 안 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는 부분들은 일단 사회 어떤 부분에 대한 견제적인 차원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요. 다만 거기서는 저는 제 생각은 뭐냐면 할 수는 있지만 전제 조건은 공동선이고 사회의 어떤 보편적인 정의와 부합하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는 걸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박창신 신부님의 발언이 사회 공동 정의와 공동선에 부합하는 발언을 했는가라고 받아보면 저는 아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박창신 신부의 발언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종교인들의 정치 참여 자체가 어느 정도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헌법에 나와 있던 정권, 종교랑 정치가 분리돼야 된다는 입장이 굉장히 강하게 공감하고 있고요. 다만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번에 정의구현사제단의 시국미사가 이슈화가 된 건 그동안 천주교에서는 천주교가 아니라 종교인 분들이 이 대선 불복종에 관한 선거 혹은 정치 현안에 대한 거에 극명하게 입장을 표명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아마 이 시국미사가 굉장히 크게 이슈화된 최초의 사례라고 보는데, 이 정의구현사제단의 최초의 그 시국미사를 시작으로 국민들은 어느 정도, 저도 그랬어요, 얼마 전까지. 아, 가톨릭 자체에서도 이 문제를 크게 바라보고 있고 어느 정도 이런 입장을 갖고 계시구나라고 착각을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대부분의 종교들이 시국미사를 시작하기 시작하잖아요. 이 어느 정도 사회 불안과 분란을 조정하는 데 거의 시발점이 됐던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 일이 굉장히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용서와 화합과 국민 통합을 이야기할 사제의 입에서, 예, 폭력을 옹호하는 듯한, 그다음 분열을 조정하는 듯한, 갈등을 더 부추기는 듯한 그러한 발언이 계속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 자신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독선과 오만이 이런 일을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회 대다수의 국민들의 공동선과 일치하지 않는 듯한 발언, 그러나 본인은 옳다고 생각하는 오만과 독선, 이것을 누가 규제할 수 있을까요? 저는 천주교의 16개 대주교의 주교단 회의를 통해서 공식 입장을 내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한때는 정말로 그 정의구현사제단이요, 우리 국민의 양심을 대변하는 듯한 시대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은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모든 국민들께서 언론의 자유를 통해서 충분한 정보와 또 충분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죠. 이제는 더 이상 정의구현사제단의 역할은 이제 역사 속에 묻혀두고요. 정의구현사제단은 신부 본연의 역할로 돌아가서 각자의 역할에서 충실한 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의구현사제단의 이제는 해체가 바로 역사의 책무가 아닌가 그런 생각하면서 다시 주교단 회의를 통한 공식 의견이 분명히 나와서 이 입장을 빨리 좀 이 논란의 중심을, 이 갈등을 해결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제35회차 여의도 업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On the upright.
So frustrated.
이슈 up, 이슈 다운. 시사 정치 팟캐스트 여의도 업다. 트위터 @업다2012가 여러분의 다양한 멘션을 기다립니다. @UPDA2012. 여의도 없다의 트위터는 365일 24시간 열려 있습니다.